안녕하세요, 김애리입니다. 경북 군위군은요, 이 올해 상반기 동안 영농 폐기물을 수거한 아흔여덟 개의 민간단체에 팔천여만 원의 보상금을 각 단체 통장으로 지급합니다. 군은 영농 폐기물로 인한 토양오염과 농촌 생활환경 개선을 위해 영농 폐기물 수거보상금 지원을 추진해오고 있는데요. 민간단체의 자발적 사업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 올해부터 영농 폐비닐 수거보상금을 대폭 인상하기로 했습니다. 군 관계자는 영농 폐기물은 농촌지역 환경오염의 주 원인이 되고 있다며 수거 장려금도 받고 농촌 환경도 지키는 선도자로서 농업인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. 지금까지 경북네트워크 뉴스 전해드렸습니다.
And I don't really give a. Mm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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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 don't really give a damn.